11월 2일 몬스터짐 클래식 내추럴 프로쇼가 열립니다. 첫 번째 출전자는 정진자 이용승 선수입니다. 94년생 30살이고요. 173에 80kg, B시즌 8둘레 46이라고 합니다. 별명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코리안 헤라클라스입니다. 내추럴 프로가 된 이후로 참가한 프로쇼에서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성적을 거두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몸은 좋습니다. 운동 수행 능력도 코리안 헤라클라스라는 별명답게 상당히 뛰어나고요. 팔 근육, 특히 이두근이 굉장히 강점인 보디빌더입니다. 근육의 컨디셔닝도 정말 좋지만 몸이 전체적으로 좀 말라 보입니다. 근육의 볼륨감이 좋은 보디빌더는 아닙니다. 특히 프로쇼에서 다른 보디빌더들과 같이 무대에 서면은 사이즈 차이가 꽤 나는 편입니다. 근데 이런 부분은 솔직히 내추럴이기 때문에 개선하기는 굉장히 힘든 부분입니다. 그리고 하체의 모양이 일자인 게 약점으로 지적받는 부분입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되는 게 하체의 근육 모양은 타고나는 겁니다. 하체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근육의 모양은 타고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얼굴 같은 경우에는 수술을 해갖고 바꿀 수가 있죠. 쌍꺼풀도 하고 코도 세우고 턱도 깎고. 근데 우리 몸의 근육은 웨이트 트레이닝, 중량 운동을 해서 근육을 더 발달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용승 선수처럼 이런 하체 모양은 아무리 무게를 많이 든다 해도 김강민 선수처럼 외측 광근이 툭 튀어나온 그런 하체 모양으로는 변하지 않습니다. 이용승 선수가 하체 운동을 못 해갖고 다리 모양이 이런 게 아닙니다. 한 번 더 얘기하지만 근육의 모양은 타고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컨디셔닝을 자랑하는 이용승 선수가 작년 이후 1년 만에 서는 프로쇼에서 얼마만큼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줄지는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출전 선수는 김찬영 선수입니다. 김찬영 선수도 몸이 상당히 좋습니다. 체중이 60kg대로 알고 있는데 60kg대 치고는 굉장히 커 보입니다. 다른 내추럴 선수들이 그런 것처럼 근육의 컨디셔닝이 상당히 좋습니다. 체형도 좋은 편이고요. 특히 1번 포즈 때 광배의 너비도 넓고 허리도 상당히 가는 편입니다. 하체의 전체적인 발달도 나쁘지 않고요. 인지도는 조금 낮을지 몰라도 전체적인 근육의 발달은 다른 내추럴 보디빌더들에 비해 전혀 뒤처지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권준 선수입니다. 별명이 좀비라고 하는데 왜 좀비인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박재훈 선수의 제자라고 하죠. 권준 선수 운동하는 걸 인스타로 봤는데 운동 수행 능력도 상당히 뛰어나더라고요. 권준 선수가 이용승 선수보다는 체형이 좀 좋은 편입니다. 특히 외측 광근의 발달이 좋고 전면 포즈에서 광배의 너비도 넓고요.
컨디셔닝도 상당히 뛰어난 편입니다. 예전에 이용승 선수에게 패배한 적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과연 이 패배를 이번에는 설욕할 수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 선수가 왜 별명이 좀비입니까? 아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최초 내추럴 올림피안 최한진 선수가 몬스터짐 클래식에 출전합니다. 얼마 전 올림피아에 출전한 클래식 피지크 선수들 분석을 할 때 최한진 선수도 분석을 했습니다. 가장 장점이 하체, 특히 종아리 근육이고 등은 굉장히 많이 부족합니다. 이용승 선수가 다리와 마찬가지로 최한진 선수의 등 같은 경우에도 약물을 쓴다 해갖고 이 등이 맵까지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허리가 길고 광배가 짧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아무리 약물을 많이 쓴다 해갖고 개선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여자분들이 볼지는 잘 모르겠지만 정력 센 남자를 외형상 확인하려면 남자 근육 부위 두 부위만 보면 됩니다. 엉덩이 그리고 종아리, 이 근육 두 부위가 발달이 됐다면 그 사람은 굉장히 정력이 센 사람입니다. 최한진 선수도 이 두 군데 근육 부위가 굉장히 좋으니까 정력도 엄청 셀 겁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보디빌딩 씬 최강으로 평가받고 있는 설기관 선수가 내추럴 IFBB 프로가 되기 위해 11월 2일 몬스터짐에 출전합니다. 앞에 4명의 선수는 프로쇼 출전자들이고 설기관 선수는 프로카드에 도전을 하는 겁니다. 설기관 선수는 호가 있네요. 수남이라고 합니다. 이게 진짜인가? 83년생 41살이고요. 키 167.4, 시합 체중 68에서 70kg입니다. 설기관 선수는 더 이상 평가하고 분석하기에는 무의미한 선수입니다. 제 채널에서도 얼마 전에 미스터코리아 리뷰할 때 설기관 선수의 몸에 대해 분석을 했고 정말 너무 대단한 선수고 뭐 큰 이변이 없는 이상 내추럴 프로카드는 설기관 선수의 몫이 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설기관 선수가 만약 내추럴 IFBB 프로카드를 딴다면은 바로 프로쇼에 출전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때는 굉장히 재밌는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열리는 첫 내추럴 프로쇼인 만큼 정말 재밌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자, 여러분들은 누가 우승할 것 같나요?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 운동하시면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